겨울은 가고 봄이 찾아왔습니다. 봄, 가을은 미세먼지가 가득한 계절입니다. 내 가족 케어를 위해 집에 하나쯤은 있어야 하는 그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LG 퓨리케어 공기청정기입니다. 우리 집에 공기청정기가 필요한 이유. 미세먼지로 오염된 실내 공기질을 향상시키고 환경오염을 방지합니다. 또한 알레르기, 천식 악취를 제거하여 깨끗한 환경을 조성합니다. 자, 그럼 LG 퓨리케어의 장점을 알아보겠습니다. 더 슬림해진 디자인, 여전히 강력한 360도 공기청정. 다양한 공간에 잘 어우러져 청정이 필요한 공간 어디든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습니다. 공간의 크기로부터 자유롭게 360도로 깨끗한 공기를 내보내는 에어라운드 디자인은 우리 일상의 모든 공간과 유연하게 어우러집니다. 한눈에 직관적으로 공기질을 4단계의 색상으로 보여주는 청정 표시 등으로 우리 집 공기 상태를 한 번에 알 수 있습니다. 필요한 것만 담아 더 간결하게, 꼭 필요한 기능으로만 구성한 버튼으로 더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공기 관리도 필터 관리도 깨끗하고 편리하게 제 위치에 알아서 부착되는 자석 커버만 분리하면 간편하게 필터를 교체할 수 있습니다. 공기청정기는 건강한 생활 환경을 유지하고 질병 및 알레르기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중요한 가전제품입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우리 집 환경을 쾌적하게 만드는 LG 퓨리케어와 함께하세요. 이상으로 봄, 가을 시즌 가장 필요한 LG 퓨리케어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제품이 빠르게 단종되어 품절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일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확인하시고 바로 줍줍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